1번, 3번, 5번. 그래서 오늘 리뷰할 것은 3번. 두께가 약간 다릅니다. 이런 박스입니다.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. 여기에 매뉴얼하고 일러스트 카드가 하나 더 들어있고요. 러너 구성 비슷한, 이전에 보았던 거버너들과 비슷한 구성이고, 이런 정도. 여기서 잠깐 박스를 보죠. 박스 구석에 요만큼 들어갈 수 있는 만큼만 조립이 되는 구성입니다. 일러스트 카드는 이런 카드가 들어있고요. 설명서고요. 이런 얼굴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지만 도색이 하나도 안 되어 있습니다. 당연한 이야기겠죠. 그래서 베레모 쓴 머리하고 몰드는 참 정밀해요. 눈동자 같은 것도 표현이 되어 있고 코, 입도 뚜렷하죠. 그리고 선글라스 버전 이쪽도 마찬가지로 조형은 훌륭합니다. 파츠 두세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. 조립할 때 보면. 헤드셋 버전이었고 얼굴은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. 다른 거버너에서 사람 인물이 아예 달라지는 헤드가 들어있었던 것에 비해 이쪽은 같은 인물이 그 액세서리를 다르게 장비하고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핸드 파츠는 기본 무기 쥐는 손 이외에 편손, V, 주먹 쥔 손. 지난번에 본 얼리거버너 5에 비해서는 가지수가 좀 적은 구성이고 P90 비슷하게 생긴 라이플하고 유탄 발사기가 장비된 M4 아니면 M16 그런 느낌의 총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무기를 장착하기 위한 조인트.
이런 방식으로 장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이게 있는 건 좋은데요. 폴리 파츠가 살색으로 육각형이 이렇게 커다랗게 달려 있으니까 좀 어색해 보이기는 합니다. 별도의 프로포션 파츠도 존재하지 않고 이렇게 장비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핸드건이 하나 있고요. 자, 이런 권총 사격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. 근접전용 무장은 들어있지 않네요. 가동성을 한번 볼게요. 목이 일단 볼 조인트로 되어 있고요. 허리도 볼 조인트로 가동을 하고 어깨 부분 축으로 가동, 회전도 되고 인출 기믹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상완 부분이 색이 분할되어 있는 이 경계를 따라서 회전을 하고요. 그리고 좀 아슬아슬하게 생긴 <laughs> 이런 관절 기믹을 써서 팔 가동이 됩니다. 그 다음 볼 조인트로 손목이 가동하고 허벅지 이 정도 볼 조인트로 가동하고 여기서 회전도 돼요. 축이 연결되어 있죠. 무릎도 관절 하나로 가동하고 부츠 부분이 분할되어 있어서 회전이 되고 발목은 축으로만 가동합니다. 이 경우에는 그래서 기울일 수 있는 별도의 관절이 없어요. 무릎 안자는 이 정도. 자, 이번에는 P90처럼 생긴 총기를 들려준 모습입니다. 크기가 작은 데다가 관절 같은 게 좀 가늘게 만들어야 하는 그런 제약이 있었기 때문이겠지만 접지 향상을 위한 기울이는 그 발목 축이 없는 건 좀 아쉬운 점입니다. 접지가 잘 안 돼요. 그 밖에는 뭐 다른 거버너 시리즈들만큼 조형을 잘 만들고 있다고 생각은 해요. 이건 좀 특이하게 그 안쪽 셔츠 부분이 살색하고 같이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목 둘레로 살색으로 된 이상한 커버가 달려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이 색으로라도 만들어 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어색해 보이는 조형이 되었어요. 특이하게 가슴 그 윗부분이 전부 노출되어 있는 조형이에요. 뭐 이 사람은 완전히 topless지만 얼리거버너 5, 얼리거버너 1. 그 밖에는 막 살색 부분이 굉장히 밝게 되어 있습니다.
거의 프레임 암즈걸 핸드 스케일판 정도의 그런 밝기. <laughs> 인형 탈 쓴 것처럼 생겼네요. 이렇게 보니까. 자, 이렇게 머리를 <laughs> 바꿔 끼울 수도 있습니다. 코스프레죠. 고우라이의 머리는 안 들어가네요. 헐렁해서 고정이 안 됩니다. 이쪽 머리는 좌우로 나뉘어져 있거든요. 오른쪽, 왼쪽, 그리고 앞쪽 얼굴과 앞머리가 합쳐진 조형. 이렇게 조립하다 보니까 그 결합되어 있는 뒤통수가 벌어지면서 끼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노센티아 머리도 마찬가지로 헐렁하고 여기에 이 머리? 고우라이와 마찬가지로 이쪽에는 끼울 수가 있습니다. 같은 사람만 지금 3명이 되었습니다. 그럼 이것도 되는 건가? 끼워지네요. 반대로 이 머리는 여기에 끼워지나? 얼리거버너끼리는 <laughs> 끼워지네요. 자, 그렇게 해서 한 명만 더 있었으면 5등분의 그런 것도 될 수 있겠는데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떤 방식으로든 도움이 되었다면 다행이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.